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 방화범 코인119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클라우드 컴퓨팅 웹 3.0 프로젝트 중 하나이고 아마존을 따라가고 있는 코인인 앵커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앵커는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한 암호화폐이며 플라즈마 기술을 바탕으로 빠른 처리 속도와 낮은 수수료를 구현할 수 있는 탈중앙화 분산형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입니다. 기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유지 비용 및 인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대기업이 주로 독식하는 상황을 보여줬으며, 앵커는 이러한 독식 구조에 대항하기 위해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보다 많은 사용자에게 저렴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등장하였습니다. 최근 블록체인 업계에서 확장성과 속도가 트렌드가 된 주된 이유 중 하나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의 전송 지연이 있는데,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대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앵커 역시 플라즈마 sidechain 기술을 이용하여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의 전망을 살펴보자면 앵커는 블록체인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 이외에도 최근 NFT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디비전 네트워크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NFT 코인으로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이 파트너십을 통해서 디비전 네트워크의 바이낸스 스마트체인 브릿지는 앵커의 분산 노드에 의해서 구동되며 NFT marketplace의 운영을 위해 앵커가 제공하고 있는 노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앵커를 완전히 NFT 코인으로 분류하기에는 이른감이 있어 앵커의 본래 목적인 블록체인 기반 클라우드 컴퓨팅 분야로 평가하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기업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들도 고화질의 그래픽 작업, 머신러닝, AI 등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는 만큼 더 많은 컴퓨터 자원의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고, 보다 더 저렴한 수수료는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에서 시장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장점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앵커 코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골렘 코인과 매우 흡사하게 고사양 그래픽을 다루는 사용자들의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 탄생되었고 NFT 시장에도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 생태계를 더욱 크게 확장시키고 있어 앞으로 유심히 지켜봐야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기준 2019년 4월 1일 13.6원에 상장하였습니다. 상장 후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줘서 0.88원이라는 바닥을 터치하였지만 그 뒤로 꾸준한 매수세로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와 최고가 285원을 달성하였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모래성같이 한 번에 갑작스럽게 큰 상승을 한 것이 아닌 내실을 꾸준히 다지며 상승했기 때문에 최고가를 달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조정과 함께 63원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꾸준한 개발을 하면 최고가보다 더 높은 가격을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 추천드리는 코인입니다. 저희 코인119는 앵커 코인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의 정보를 수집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로 만들어서 저희 회원님들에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된 코인 포트폴리오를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하단 링크 클릭 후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 연구원이 순차적으로 연락을 해드려 정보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119였습니다.